수정 전자세계서 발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유월 일일 날 정기발송돼 갖고 공과액 천오백만 원하고 세액이 백오십만 원인 전자세계서를 발급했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 보시면, 아, 자료 설명 보시면 착오로 동일건을 이중 발급한 사실을 확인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착오에 의한 이중 발급이 된 거죠. 이것을 선택해서 수정전자세계서를 발급하고 전송하라고 돼 있죠. 그리고 외상대금 및 제품 매출에서 마이너스로 처리하라고 돼 있어요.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매입 매출전표 입력 클릭하시고, 아, 날짜는 언제입니까? 공유월 일일이라고 했죠. 일 일 이렇게 됐어요. 지금 이중으로 발급되는 게 확인되시죠? 그래서 요 건에 대해서 한 건을 선택하시고 상단에 수정세계서 있죠? 이것을 클릭하시면 수정사유, 아, 몇 번? 육 번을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수정사유 육 번은 여러분 메모해 두셔야 돼요. 아, 그리고 확인하시면 아, 예, 수정세계서에서 매출띠죠. 따라서 이러한 것에 대해서 바로 확인하시면 마이너스 세계서를 발급했다는 거 확인되시죠? 여기 보시면 외상해 갖고 지금 마이너스 한 건에 대해서 취소하는 세계서가 발급됐어요. 아, 그래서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됐다는 거. 그리고 지금 마이너스로 다 입력했죠. 제품 매출하고 외상 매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할 게 뭡니까? 아, 이제 전자세계서 발급 및 전송하는 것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전자세계서 발행 및 내역 관리 있죠? 여기서 클릭하시고, 아, 언제 지금 보시면 유월 일일 돼 있죠? 공유월 일일 아, 이렇게 해서, 어, 엔터 쳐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미전송, 기난전자께 나타나죠? 요것을 선택하시고 먼저, 어, 전자 발행을 하시고 클릭하시고, 예, 수정 전자세계서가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발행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발급을 했죠. 발급한 다음에 이제 아카데미, 아, 전자세계서 가고 로그인 한 다음에 이제 어떻습니까? 아, 이제 미전송에 대해서 이제 전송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미전송 상태를 클릭하고 매출 조회해 보세요. 그러면 지금, 아, 기남전자과에 나타나죠. 요건에 대해서 발행 하시면 전송까지 완료된 겁니다. 그러면 제일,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메인 매출 전표에서 여기서 다시 유월 일일 날 조회해 보시면 여기, 아, 전자 발행 이렇게 나타나죠. 그러면 이렇게까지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아, 메인 매출 전표 입력 조회해 갖고 요일자 수정세계서에 수정 입력 사유 코드 번호를 입력하셔. 어, 아까 메모하라고 그랬죠. 몇 번? 육 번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입력하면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